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5, 4, 3, 2, 1. 전투를 시작합니다.
은지, 영열, 정신조절, 엄청 날, 조적, 신나고, 정신조절, 사대천마차, 신나고, 바, 딸내미, 정신조절, 소멸, 정신, 영열, 원한,
안녕하세요.
하이용.
네.
아, 이것도 녹화를 해야 되나?
아, 하고 있죠.
<clears throat>
아, 이게 뭐 한 짓이야?
슬,
왜?
슬픈 부금 깔아야 되나 또? 아, 근데.
보고 다시 하세요. 아,
이상하게 하죠, 소리?
응. 너무 좀 들리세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마이크를 끼셨구나. 마이크에 문제가 생겼네.
5, 4, 3, 2, 1.
웬만하면 끄는 마이크
전투를 시작합니다.
진짜 오늘 안 하고 싶다.
전쟁 중이다. 전쟁 중이다. 기체, 항마, 무기영, 결혼, 무장해제,
아, 그런 데서 강타하면 되게 위험해요.
무장해제,
저 애들 뻔했으면 되게
충격파,
지금 개 숨어들고 있어요.
전쟁 중이다.
아이고,
결혼, 무장해제, 항마, 체포, 가성,
아우,
전쟁 중이다. 충격파, 결혼, 나, 해바, 무기영, 치료기, 무력화, 아군짤,
오란 나에게,
일주,
나이스.
페나비,
역시 이길 수는 없어요.
좀 크게 안정적 부분이 있지 않아요?
나이스, 생각하는.
들리세요?
네네.
아, 예, 예.
해결되셨나 보네.
네. 공원의 정술. 정술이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5, 4, 3, 2, 1. 전투를 시작합니다.
해제, 성전, 부속 토템,
일 땡겨서 눈뽕 주고.
어떤 애를 스통할까요, 처음에?
자축, 마흑 선고, 번개올가미,
아무거나 괜찮아요.
네. 아, 겹쳤다. 아.
해제, 부속 토템, 군마, 천폭, 자생력, 자축,
해봐. 두 번째 해봐.
음.
심판의 망치,
네.
선고, 치에토, 군마, 사술, 해제,
아, 페이지 참. 나도 써야겠네.
쓰지 마세요.
음.
부속 토템, 해제, 자축, 번개올가미,
머리 하나 썼고,
네.
군마,
눈뽕,
심판의 망치, 선고, 성,
휴통,
네. 바로 그냥, 바로 평온.
마흡 토템, 고대의 인도,
에너지,
사술,
1, 훈련장.
사술, 자축, 복방, 구속 토템, 해제, 심판의 망치, 선고, 대방토, 해제, 눈뽕, 사술, 구속 토템, 성전,
장기전 갈 확률 높네요. 지금 보니까.
네.
마흡 토템, 선고, 자축, 심판의 망치, 축전 토템,
나한테 탱소리도 빠졌고, 눈뽕까지.
구속 토템,
일치.
성축, 영혼 낙, 해방,
잘림. 이거 100%.
해제, 마흡 토템, 사술, 번개올가미, 심판의 망치, 선고, 자축, 구속 토템,
한 번 더 당기고,
해제, 심판의 망치, 치에토, 축전 토템, 무적,
아, 또 신망 맞았다.
무적 나왔네요.
네.
구속 토템, 사술, 선고, 마흡 토템,
야머리,
네.
사술, 아군 짤,
사슬짤,
복방, 성축, 고대의 인도,
일시,
진기 회방.
자축, 짤바, 심판의 망치, 사술,
잘림. 잘리고.
해맞이, 사슬다.
네.
여기 쓰고 있고,
아,
<clears throat>
군마, 번개올가미, 선군짤, 성전, 보축,
제리.
참,
네.
군마, 눈뽕, 대방토, 심판의 망치,
껍질.
아군짤,
일짤.
복수를 해봐.
정고토,
네.
역시 이길 줄 알았어요.
야, 저 작가님한테 한 번도 못 이겼었는데.
에?
와,
사건이 누군데요?
방금 진기.
아, 아시는 분이에요?
네, K 연락.
음.
야, 근데 진짜 중요한 순간에 다 떼주신다. 그러니까 사는 거지.
진기를 약간 좀 특이하게 하시네요. 원래 졸라 세게 밀어붙여야 되는데.
근데 제가 봐도 세게 밀어붙이는 타이밍에 다 끊어주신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아무리 끊어줘도 저거 못 끊어주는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밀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네. 아,
그게 딜러죠. 그게 딜러 실력이죠. 킬각 내는 실력이죠.
그 말씀은 맞지, 뭐, 사실. 아, 씨.
너프에도 강한 악사. 아, 뭐지? 오늘, 그 뭐지? 1인전 하는데 꼴랑 50점밖에 못 올렸거든요. 사막사 계속 나와.
아, 이거 악사한테 어떻게 할까? 아, 고민이네.
개빡세, 사막사 진짜. 피가 엄청 출렁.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네,
근데 2대2는 솔직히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네. 첫 주에처럼 그 정도 미친 건 아닌데.
5, 4, 3, 2, 1.
아, 투딜에는 답이 없어, 진짜.
승리를 위하여.
근데 거기서 5승 챙김.
숨기, 정화, 안광,
일단은, 아, 씨발, 안 나.
해봐.
흐릿해지기, 정화, 과성장,
바로 바꿀 거예요.
네.
지옥분출, 안광, 두루굽장, 혼회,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딜?
세나리온,
하나 더.
공포인장, 정화,
대마보.
회바.
이거 매직으로는 나이스.
그숨 해바.
아, 회바 안 되고.
지옥 검출.
예.
응?
진짜 100% 회바.
묶업. 황천걸음.
무적 나왔. 이럴 때 악사 해봐.
화신.
악사 회바. 오케이.
나이스.
휘뿌.
해제.
루뽕.
헤드 회바.
죽었다 이거.
흐릿해지기. 안광.
그쵸?
헤드 회바.
잡았다.
나이스.
굿. 이런 게 콤보지.
오케이. 아, 맞다. 이게 콤보지.
음.
역시 이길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저거를 스스로 판단을 빨리 내려야 돼.
네.
근데 영상을 봤거든요? 내 목소리 아예 안 나오던데 괜찮아요?
네.
<laughs> 영상이?
아, 그러니까. 아, 그게 안 나오면 되나? 아, 씨. 아, 이게 어떻게 또 바뀌었는지 뭐, 안 나와 또. 아, 나 진짜 짜증나.
그거
세팅을 한 다음에, 잠시만요.
그 오, 오,
이거 지금 녹화 중인데, 이거 되나 확인 좀 해볼게요.
오디오에서 그 건드는 걸 텐데?
그러니까요.